영자씨의 부엌은 맛있어. 영자씨의 부엌은 즐거워. 지글지글 보글보글 맛있는 요리. 행복한 영자씨의 부엌. 놀러오세요.
오늘은 꿀마늘을 만들어 보겠습니다. 잘 손질된 마늘을 썰어 보겠습니다. 편으로 얄팍얄팍하게 썰어 주세요. 마늘은 면역력 강화에 좋은 식품이에요. 그래서 요새같이 이렇게 코로나가 막 기승하고 있잖아요. 걱정되니까 이렇게 음식으로 섭취하면 좋을 것 같아요. 이렇게 썰어서 준비해 주세요. 꿀마늘에 들어갈 대추를 손질해 보겠습니다. 대추를 깨끗하게 씻어서 씨를 빼주시면 돼요. 만약에 대추가 없다면 안 넣으셔도 됩니다. 이렇게 칼집을 넣고요. 칼 잡은 손 반대 손을 이렇게 밀어요. 이렇게. 그럼 잘 까지죠? 씨를 제거한 대추를 너무 크니까 4등분 해주세요. 그냥 마늘 편 크기만 하게. 제가 이거를 채를 쳐보니까 안 좋더라고요. 그래서 그냥 이렇게. 대추도 몸을 따뜻하게 해주는 거잖아요. 같이 넣으면 좋아요. 대추를 이렇게 썰어서 손질해 주세요. 후라이팬에 기름을 안 붓고 그냥 마늘을 살짝 익혀줄 거예요. 지금 마늘은 저장 마늘이라 마늘이 매워요. 그래서 익혀주셔야 돼요. 처음에는 후라이팬을 센 불로 예열시킨 다음에 그 다음에는 중약불로 낮춰주시면 돼요. 그러면서 살살 볶아주시면 돼요. 마늘이 익는 냄새가 이제 살 올라오거든요. 그러면 불을 중약불로 낮추시고 살살 볶아주세요. 열에다가. 이렇게 볶는 이유는 마늘을 그냥 하게 되면 수분도 나오거든요. 꿀에 쟀을 때. 그래서 보관성도 없고 또 맵기도 하고, 그래서 이렇게 한번 볶아주는 겁니다. 이렇게 살짝 익히면 약간 노리끼리하니 그래요. 타지 않을 정도까지만 볶아주시면 됩니다. 이렇게 볼에다가 넣고 한 김을 나가게 해주세요. 자, 불에 살짝 익혔잖아요. 매운기를 없애고 수분을 뺐어요. 여기다가 꿀을 이렇게 넣어주세요.
꿀은 집에 있는 아무 꿀이나 상관이 없어요. 이런 식으로 맛있겠죠?
네.
정말 맛있을 것 같아요. 자, 그리고 손질한 대추를 같이 넣어주세요. 만약에 꿀을 더 넣고 싶으면 더 넣으셔도 돼요. 네? 이렇게 저장해 두었다가 한 숟가락씩 잡수시면 돼요. 저도 한번 먹어볼까요? 맛있어요. 먹어볼래요?
네.
이게 요때 마늘을 수분을 잘 날려야 돼요. 어때요? 마늘의 매운맛은 하나도 없죠?
네.
네.
기분이 확 좋아지네요. <laughs>
<laughs> 꿀마늘이 다 완성되었습니다. 정말 맛있어요. 건강을 위해서 꼭 맛있게 한번 만들어 보세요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
영자씨의 부엌은 맛있어. 영자씨의 부엌은 즐거워. 지글지글 보글보글 맛있는 요리. 행복한 영자씨의 부엌. 놀러오세요.